자, 안녕하십니까, 조달입니다. 자, UFC 320 칼릴 라운트리와 유리 프로하츠카의 경기, 정말 프로하츠카가 유리가 될 것인지에 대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굉장히 화끈한 난전이었고 그냥 둘 중에 누구 하나가 잘못 스치면 가는 약간 그런 경기였었어요. 예. 그래서 굉장히 박진감 있고 넘쳤었는데, 저 유리 프로하츠카라는 캐릭터를 또 굉장히 좋아합니다. 굉장히 진지한데 뭔가 웃겨요. 예. 그리고 또 뭔가 여러 개 키를 막 누르면 누르듯이 막 점프했다가 점프하는데 knee kick도 안 날라오고 뭐 점프 하이 킥이 날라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점프 한번 해. 막 이상한 약간 그런 루틴이나 리듬이 굉장히 저는 독특해서 좋았었습니다. 예. 그래서 프로하츠카랑 이제 라운트리가 이제 경기를 했는데 초반 화력 라운트리가 굉장히 좋았었습니다. 예. 그냥 좀 뚫고 들어갔어요. 왜냐하면 프로하츠카가 거리가 길다 보니까. 그리고 또 진짜 라운트리는 정말 리스크가 큰 게 그 체급 대비 정말 신장이 작잖아요. 근데 이제 두툼한 이제 머슬로 하고 또 피지컬로 이제 이겨내는 선수인데 진짜 탄력으로 우당탕탕 스텝을 확 거리를 좁혀가지고 1라운드는 이제 프로하츠카를 좀 많이 고전을 시켰었어요. 예, 그래서 프로하츠카도 많이 놀랬고, 근데 프로하츠카가 좀 헤드 무브먼트가 이제 굉장히 좋고, 예, 많이 또 해피한 부분들도 있거든요. 하고 또 프로하츠카 또 TMI를 이야기하자면 대학원 가야 된다고 <laughs> 그 뭐냐 안칼라예프 경기를 또 취소한 적도 있었고, 네, 학교 다녀 공부해야 된다고 하고, 또 이번에 얼음 위험하게 이제 얼음 밑에 수영하다가 막 죽을 뻔한 비슷하게, 예, 정말 시험한 느낌처럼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고 좀 생사를 오갔다는 그런 약간 훈련들도 하면서 뭔가 두려움 같은 것들을 이겨내려고 하고, 또 이제 내 안에 두려움 같은 거 이제 없다. 왜냐면 내가 굉장히 많이 수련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내 자신의 믿음이 생겨가지고 이제 두려움이 없다라고 막 그런 인터뷰도 했었었거든요. 그래서 1라운드는 이제 라운트리의 이제 좀 화력으로 프로하츠카가 좀 나가 떨어질 뻔한 그로기 상황들도 많이 있었고, 뭐 그라운드로 가진 않았어요. 하고 또 둘이 어떤 그래플링이나 이런 것들을 섞진 않았고 그냥 무조건 스탠딩으로 그냥 입식으로 이제 싸웠거든요. 예. 프로하츠카는 아니 그 라운트리는 알다시피 로딩했다가 확 이제 탄력으로, 예, 좁혀 들어가서 우당탕탕 치고, 또 이제 로딩했다가 스텝 밟으면서 로딩했다가 우당탕탕 치고 해서 펀치 위주로 공격을 했었고, 이제 라운트리는 이제 여러 개 키를 마치 우리가 게임 더 킹 오브 파이터나 철권에서를 연상하듯이 여러 개 키를 누른 것처럼 갑자기 flying knee도 아니고 그냥 점프만 한 번에, 그리고 <laughs> 갑자기 위빙 하더니 막 어퍼컷이 이상한 각도에서 나오고 좀 특이합니다. 그래서 진지한데 그런 웃긴 모션들이 저는 그 프로하츠카를 굉장히 매력 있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2라운드는 약간 둘이 또 박빙이었거든요. 또 프로하츠카가 좀 이제 본인 리듬으로 라운트리 이제 요리하는 느낌이었어요. 좀씩 조금씩 기어 올리면서 계속 도발하고 이제 계속 이제 맞받아 치자 싸우자. 근데 라운트리는 알다시피 계속 한 라운드에 5분을 퍼부으면서 볼륨으로 싸우는 게 아니고 로딩 해가지고 또 기 모았다가 그 다음에 또 탄력으로 거리 확 좁혀가면서 또 센 거를 한 네다섯 방 때리고 또 나오고, 예, 또 이제 그래서 다시 좀 이제 호흡 고르고 또 이제 셋업 깔았다가 또 센 거 한 네다섯 방 또 때리고 나오고 약간 그러면서 데미지를 주는 스타일이거든요.
근데 이제 프로하츠카는 이제 사이즈도 크고 이제 뭐 하지만 피지컬 대비 많이 움직여주고 스텝을 많이 밟고 또 다채로운 공격 옵션들이 있다 보니까 상대가 좀 이제 어설프게 들어가기가 힘들죠. 예. 그래서 프로하츠카의 뭔가 변칙적인 공격들, 뭐 엘보가 이상한 각도에서 나온다든지 갑자기 퀵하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슬로우 모션으로 리듬 체인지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도 이제 굉장히 프로하츠카의 복병이죠. 예. 그래서 프로하츠카가 2라운드는 라운트리랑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3라운드 때 기어를 계속 올립니다. 예. 잡아가지고 뒷목 잡고 막 펀치를 한다든지 바디를 한 네다섯 방울 때린다든지 그 다음에 엘보를 이제 같이 섞는다든지 하다가 라운트리가 이제 거기서 이제 맞불 작전 놓고 싸움하다가 이제 기어가 떨어져가지고 이제 지는 어떤 경기가 됐었거든요. 예, 그래서 굉장히 화끈한 경기였고 이 둘 승자가 왠지 이제 이번에 타이틀전에 승자하고 이제 붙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그래서 안칼라예프 경기 보고 또 계속 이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